안녕하세요. 보상비책입니다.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병원에 가셨는데 ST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이라는 진단을 받고 보험사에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를 청구했더니 거절당하셨나요? 보험사는 심전도에 명확한 ST 분절 상승이 없다는 이유로 보상을 회피하지만 이것이 끝은 아닙니다. ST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도 관상동맥이 막혀 심장 근육이 손상됐다는 점에서 급성 심근경색이 분명할 수 있으므로 진단서, 관상동맥 조영술, 심근효소 수치 같은 객관적 기록을 모아 약관기준에 맞춰 재심사를 요구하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실제로 50대 의뢰인께서 같은 이유로 거절당했지만 저희가 병원 기록과 약관을 근거 삼아 소명해 2천만 원 진단비를 받으셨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보험증권으로 가입 약관의 심근경색 정의를 확인하고, 둘째, 진단서와 검사지상 적정 근거를 확보하며, 셋째, ST분절이 상승하지 않아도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 보장 기준에 해당한다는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혼자서는 복잡하지만 저희가 모든 서류를 정리하고 논리를 세워드리니 거절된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정당한 보험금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